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말 대한민국의 영광을 안겨준 아주 매우 기분 좋은 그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패러사이트 하면 봉준호, 봉준호 하면 기생충, 마치 영화 같은 삶을 사는 사람 봉준호. 대한민국 예술 문화계의 거장, 세계 속의 한국을 심은 봉준호 감독에게 우리 5천만 국민 여러분, 그의 영예에 오스카상 수상에 여러분 기쁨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92회 아카데미 시상식에 작품상, 감독상, 국제영화상, 각본상 4개의 트로피를 들어올린 사나이 봉준호. 과연 그는 한국인으로서 정말 새로운 역사를 쓴 위대한 영화 거장이었습니다. 더구나 봉준호가 제작한 기생충은 외국어로 된 영화가 아카데미 작품상을 처음 받았다는 점에 그 의미가 매우 남다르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분 좋은 하루 출발 박종길 TV와 함께 시작하면서 전우사랑 TV 박종길 TV 구독, 좋아요, 알림 여러분 삼삼 응원 부탁드리면서 봉준호의 영화 같은 삶은 여기서 잠시 숨을 고르고 기획을 하고 원고를 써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영예로운 제복상, 동아일보가 여러분들 주관 주최하고 선정하는 상인데, 여기에 대상을 받은 영남의 119 특수구조대 5명에 대해서 여러분께 첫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영예의 대상을 받은 독도 칠흑 하늘, 그러니까 독도의 하늘이 칠흑같이 어두웠다는 얘기입니다. 독도 칠흑 하늘 뛰어든 소방헬기의 영웅들, 이 방송을 여러분 주제로 여러분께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해 10월 31일 소방헬기가 응급환자를 이송하는 도중 독도 인근 해상에서 추락하는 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김종필 기장과 서정용 검사관, 이종후 부기장, 배혁 구조대원, 박단비 구급대원, 이 5명의 여러분들 소방대원이 목숨을 잃는 그런 독도의 해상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 우리 전 국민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안타까움을 여러분들 표했습니다. 정말 희생자 유가족과 묵묵히 맡은 임무를 수행한 대원들의 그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목숨을 걸고 국민을 위해 일하는 분들의 그 숭고한 정신을 잊지 말자고 다짐 또 다짐을 했던 것이 바로 작년 10월 31일의 대한민국의 모습이었다. 이렇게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 첫 방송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고 경위는 지난 10월 31일 9시 30분경 대구에 위치한 중앙 119 구조본부 영남 119 특수구조대의 출동 명령이 하달됐습니다. 독도 인근에서 50대 선원의 손가락이 잘려나갔다는 그런 신고였습니다. 절단됐다는 그런 신고죠. 김종필 기장 등 대원 5명은 소방헬기 영남 1호 EC-225호에 탑승해 칠흑 같은 어둠이 깔린 동해 바다 독도로 출동을 했습니다. 독도에서 환자를 태운 헬기는 오후 11시 25분경 이륙한 지 눈 여러분 깜짝할 사이 여러분 해상으로 추락을 했습니다. 이 헬기에는 소방대원 5명과 사고를 당한 환자 그리고 동료 선원 1명에서 전부 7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가장 나이 어린 박단비 구급대원, 여러분 29, 참 젊은 꽃다운 나이죠. 이 박단비 구급대원은 어릴 때부터 소방관을 꿈꿨다고 합니다. 2018년 소방대원이 된 뒤에도 집에 로프를 가져다가 연습할 정도로 아주 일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고 뜨거웠습니다. 어머니 이진숙 씨는 사고가 났던 날 헬기에서 딸과 소방본부가 나눈 카카오톡 대화를 보니 환자에 대한 글로 가득 가득했다고 합니다. 우리 딸뿐만 아니라 험지에서 목숨 걸고 나라를 위해 일하는 분 모두가 기억을 해줬으면 한다고 하는 것이 바로 박단비 어머니의 여러분들 딸을 그리워하면서 남긴 말입니다. 여러분, 배혁 구조대원도 31살밖에 안 됐어요. 대한민국 최고의 해난 구조요원으로 꼽히는 아주 진짜 1등 해조 구조요원이에요. 해군 해난 구조대 SSU 출신으로 여러분 잘 아시죠? 천안함 폭침 당시 장병 구조 작업에 투입했을 정도로 정말로 최고의 해난 구조 요원이었습니다. 그 역시 소방대원이 된 뒤 2014년 경주 마우나 오션 리조트 붕괴 사고와 지난해 헝가리 부다페스트 다뉴브강 유람선 침몰 사고 등 대형 사고 현장에는 그가 꼭 출동하고 그리고 달려갔습니다. 아버지 배웅식 씨는 혁이는 누구보다 책임감과 사명감이 강한 아들이었다며 눈시울을 적신 것을 우리 국민 여러분들 TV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이외 서정용 검사관 안전한 항공 업무 수행을 위해 늘 솔선수범을 했습니다. 동료였던 영남 119 특수구조대 이영민 구조대원은 서 검사관은 쉬는 날에도 나와 헬기를 정비할 만큼 책임감이 아주 강한 그런 여러분 공인이었다고 합니다. 몸을 아끼지 않고 정비하다가 다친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김종필 기장, 2007년 공군 소령으로 예편해 중앙 119 구조본부에 입사를 했죠. 350여 차례 사고 현장에 투입돼 항공구조 전문가로 탁월한 역량과 지휘력을 발휘했던 바로 김종필 기장입니다. 어떤 조종사보다 안전 운항을 늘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또 생각을 했던 기장이라고 합니다. 이종후 부기장 역시 3000시간에 이르는 비행 조종 시간을 보유한 항공구조 전문가임을 말할 것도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조종사란 신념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조종사란 신념으로 몸을 이종훈 부기장 역시 사리지 않고 헌신을 해왔던 그런 젊은 부기장이었습니다. 영남 119 특수구조대 김정은 구조대원 33살, 김 기장은 뭐든 스스로 나서 늘 개선하고 보완하려고 했다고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김정은 구조대원에게. 이 부기장 역시 내가 처음 소방헬기 교육을 받을 때 정말 열정을 가지고 친절히 알려줬다고 회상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오늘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아침 일찍 이 독도 바다에서 순직한 이 5명의 위국 헌신 공인 신분에 대해서 첫 방송을 하는 이유와 여러분 세계 속의 대한민국을 우뚝 세워놓은 기생충 하면 여러분 누구요? 봉감독이죠. 자, 이 봉감독의 영예스러운 오스카상, 여러분 이것이 대한민국의 국력을 나타냈다고 하면 바로 이 국민을 위한 헌신 봉사, 이 독도 소방헬기 5명의 정말로 국민을 위해서 순직하신 이분들에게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하고 국민을 위한 이 대상을 진심으로 제가 축하를 드리면서 우리 이 5분의 이 소방헬기 이 순직자에게 여러분 정말로 하늘나라에서 고이 편안하게 정말 안식하기를 기원드리면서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제가 이 국민을 위해서 헌신한 소방헬기의 동아일보가 선정한 바로 이 대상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이유는 우리 월남 참전 전우 여러분들께서 우리는 나라의 명령으로 월남 전쟁에 여러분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가장 여러분들 성공시켜야 되고 이루어내야 하고 그리고 반드시 타파해야 할 가난이라고 하는 숙명의 굴렁쇠를 벗어던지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안전보장을 위해서 국군 현대화라고 하는 위대한 여러분 안보 그 정신을 우리 월남 참전 용사들이 살려냈고 사실상 북한보다 군사력에서 열세였을 때 우리는 북한보다 월등히 앞서는 그런 국군 현대화 작업을 일으켜낸 사람도 우리 월남 참전 영웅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바로 이 대한민국의 국민을 위해서 여러분 순직한 이 소방헬기 5분의 위대한 국민사랑 정신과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에서 정말로 조국 근대화의 가파른 언덕길을 넘어가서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내고 오늘날 대한민국이 선진국의 문턱으로 갈 수 있는 원동력의 힘, 원동력의 주인공 바로 우리도 똑같은 그런 이분들에 대한 순직에 대한 그런 안타까움을 전하고 이제 대한민국이 이제 월남 참전 우리들에게 여러분 해야 될 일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참다운 참전 영웅에 대한 명예를 드높여 줘야 됩니다. 우리의 명예를 찾아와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 가장 우리에게 가슴에 와닿는 얘기는 뭐냐?
전상금 반환입니다. 월남 참전 미지급금, 여러분 이 봉고 이거 우리 이제 나라가 돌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분, 국민을 위해서 공헌한 분에게는 나라가 책임지고 나라가 그분들을 예우하는 그런 소위 국가보훈에 여러분 제대로 된 나라가 되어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박종길 TV 첫 방송 준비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그리고 활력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박종길 TV 다시 한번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